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경남 뉴스입니다. 적조주의보가 진해만을 제외한 경남 전 해역으로 확대된 가운데 확산 속도는 다소 주춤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언제 다시 양식장으로 번질지 모르기 때문에 어민과 수산당국은 긴장을 늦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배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적조로 능성어 4톤, 광어 2톤 등 2, 3억 원어치 양식 물고기 피해를 입은 거제 일운면 해역입니다. 오늘 추가 피해는 없었지만 어선과 어업 지도선은 적조 확산 가능성에 대비해 비상 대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소강 상태인데 또 기후에 따라서 더 문제가 발생할까 봐 지금 염려스럽습니다.
적조 발생 때 살포할 황토를 실은 방제선이 양식장 인근에 배치됐고 어업 지도선은 양식장을 순찰하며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거제 동부 해역은 바람이 바뀌어 적조 확산 속도가 정체돼 어류 피해가 주춤한 상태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게 어제부터 바람이 동풍으로 바뀌면서 제가 서 있는 일운 해역은 가두리에서 조금 밀려나는.
그동안 적조 피해가 컸던 남해와 통영 지역도 적조 피해가 주춤했지만 통영 욕지도와 산양읍 일부 지역은 높은 적조 밀도를 보여 피해 발생이 우려됩니다. 경상남도와 6개 시군은 선박 170여 척을 동원해 적조 방제용 황토 살포에 나서고 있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내일과 모레를 적조 고밀도 발생의 고비로 보고 있어 수산당국과 어민들은 주말에도 긴장을 늦추지 않고 대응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KBS 뉴스 배수영입니다.
경남은 오늘 하동과 창녕에는 폭염경보가, 나머지 시군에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주말인 내일도 최고 기온이 30에서 34도로 예상됩니다. 내일과 모레 경남 내륙에는 10에서 60mm, 남해안에는 모레 하루 동안 최대 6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파행을 겪고 있는 진해 웅동 1지구 복합관광단지의 새 사업자를 찾고 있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서 경남개발공사는 골프장 직영도 염두에 두고 있고 확정 투자비 대납을 위해 공사채 발행까지 추진하고 있습니다. 진정은 기자입니다.
민자 사업자가 2017년부터 진해 웅동 1지구에서 운영하는 36홀 규모 골프장입니다. 문화휴양시설 등 약속한 2차 사업을 이행하지 않아 경남개발공사는 협약 해지를 통보하고 골프장 새 사업자 공모에 나섰습니다. 사업 조건은 민자 사업자가 골프장 조성에 투자한 확정 투자비 대납 등입니다. 공고문에 제시된 확정 투자비 예상액 등은 1,500억 원, 여기에 임대료 185억 원이 추가됩니다.
지난달 1차 공모에서는 단 한 곳도 응찰하지 않은 상황. 경남개발공사는 현재 진행 중인 2차 공모에도 신청자가 없으면 웅동 1지구 골프장을 직영할 계획입니다.
민간에 우선 먼저 우선권을 주고 안 됐을 때는 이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직접 발행을 해서 운영하는 걸로 지금 검토를 하고 있고요.
관건은 오는 12월 2일까지 대주단에 대납해야 할 골프장 확정 투자비 마련입니다. 경남개발공사는 웅동 1지구 땅을 담보로 공사채를 발행해 확정 투자비를 지급한다는 복안입니다.
공사채 발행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경남개발공사가 지방공기업 적격성 검토기관으로 지정되어 있는 경남연구원에 이미 관련 연구 용역은 마쳤다.
경남연구원 사업 타당성 조사 결과 경남개발공사 골프장 직영의 비용 대비 편익은 1.0 이상으로 사업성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행안부 관계자도 경남연구원 사업 타당성 조사를 토대로 경남개발공사의 공사채 발행에 대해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남개발공사는 오는 22일 2차 공모가 끝나는 대로 골프장 직영 추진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KBS뉴스 진정은입니다.
전국에서 관광지 바가지 요금 문제가 불거지면서 지역 이미지가 실추되고 또 상권 피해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남에서도 곧 가을 축제가 예정이 돼 있는 만큼 대형 행사를 목전에 둔 부산시는 어떤 대책을 세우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김아른의 기자의 보도입니다.
광장에 모인 상인들이 피켓을 들고 구호를 외칩니다. 최근 자갈치 시장 인근 횟집에서 7만 원짜리 해삼을 팔았다가 바가지 상술로 여론의 질타를 받았기 때문. 대통령이 나서 관광지 바가지 요금을 뿌리 뽑을 법률 검토를 지시하자 상인들이 자체 결의대회에 나섰습니다.
교육, 자진결의대회, 그리고 수시로 우리 자체 단속, 그리고 가격 표시제 학회 여러 가지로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딴 바가지 요금 논란은 관광도시 부산의 이미지에 악영향을 주는 상황. 당장 올 하반기에는 페스티벌 10월, 전국체전, 부산 불꽃축제 등 각종 대형 행사가 예정돼 있어 지자체마다 바가지 요금 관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3천원 어묵 논란을 일으킨 해동 용궁사 인근 업소와 관련해 기장군은 무허가 15곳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인근 상인들도 자체 정화 캠페인에 나섭니다. 부산 불꽃축제 당일 숙박비가 최대 5배 넘게 폭등한 광안리 일대 숙박업소와 관련해서는 수영구가 무허가 불법 행위를 단속합니다. 또 바가지 요금 계도를 벌입니다.
숙박업소 가격 표시라든지 뭐 그런 쪽 계도 위주로 해가지고 할 거고, 위생감시원 자격을 가지고 직원들이 나가가지고 그렇게 이제 가격 표시라든지 위생 상태 뭐 다 확인할 예정입니다.
부산시는 관광지를 낀 기초단체와 협의해 관광, 보건, 위생 분야 종합대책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KBS뉴스 김아른입니다.
진주시가 양성평등기금 보조금을 지원하기로 했다가 취소해 논란이 된 성평등 특강이 오늘 경상국립대학교에서 열렸습니다. 진주시 기독교 총연합회 등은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내용의 강연이라며 강연 취소 촉구 집회를 열었습니다. 강연을 연 진주시 여성민우회 등은 반대 집회와 관련해서 경찰에 신변 보호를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창원에 주 공장을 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폴란드 군사기술 무기연구소와 155mm 탄약 부품 현지 품질 인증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측은 탄약 구성품 품질 인증과 인력 교류, 또 공동 연구 개발에 협력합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번 협력을 통해 유럽과 나토 국가로 탄약 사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거제경찰서는 사실혼 관계였던 여성을 살해한 혐의로 50대 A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A씨는 오늘 오전 10시 반쯤 거제시의 한 골프장에서 사실혼 관계였던 50대 여성을 흉기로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A씨가 범행 후 자해를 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으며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창원시의회가 오늘 본회의를 열고 한국전자기술연구원의 토지 무상 사용 10년 연장안을 가결했습니다. 연장안에는 재석 의원 37명 가운데 22명이 찬성했으며 연구원은 창원시 소유 명서동 농업기술센터 땅을 2035년까지 무상으로 사용하게 됐습니다. 산청군 의회가 수해 복구를 위한 재원 마련을 위해서 국외 연수비용 4,600만 원을 전액 삭감했습니다. 산청군 의회는 올해는 해외 연수를 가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산청군 의회는 이번에 삭감한 예산을 주택 복구와 피해 농가 지원 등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중대재해 발생 현황을 SNS로 전파하는 중대재해 사이렌 운영에서 사고 사례가 누락되거나 내용이 다르다는 KBS 보도와 관련해 정부가 대책 마련에 나섭니다. 고용노동부는 중대재해 사이렌 제작과 확산 체계를 점검해 필요한 정보가 신속하게 전파되도록 제도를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오는 8일부터 중대재해 알림을 다양한 외국어로 제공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경남의 지난 30년간 출생아 수와 혼인 건수의 감소율이 전국 시도 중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경남의 출생아 수는 13,067명으로 1995년 65,153명보다 79.9% 감소했습니다. 또 혼인 건수도 지난해 11,429건으로 30년 전보다 66.2% 줄었습니다.
산청군이 극심한 가뭄을 겪고 있는 강릉시에 생수 8만 병을 긴급 지원했습니다. 산청군은 올해 겪었던 대형 산불과 극한 호우 피해에 전국에서 온정이 답지했다며 어려움에 처한 강릉 시민을 위해 나눔운동에 동참했다고 밝혔습니다. 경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